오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본문은 미디안에 승리한 이스라엘의 범죄를 언급하면서 진정한 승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순종을 요구합니다. 다 된 밥에 재 뿌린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순조롭게 해서 성과를 냈는데 마지막에 불미스러운 일이 생겨서 그것이 허사가 될 때를 가리키는 말이죠. 이스라엘이 미디안 정벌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마땅히 크게 환영받아야 마땅한데, 어, 당연한데요. 오히려 모세에게 꾸지람을 듣고 맙니다. 이유는 음행을 저지르게 한 미디안 여인들을 살려서 데려왔기 때문이죠.
만약 이를 방치했다가는 이스라엘 내부에서 똑같은 범죄가 또 일어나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이에 모세는 단호한 조치를 명하고 모든 군사를 정결하게 할 것을 지시하죠. 모세는 미디안 정벌 후 이스라엘 진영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구분하도록 가르치는데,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진영은 반드시 거룩하게 지켜져야 한다는 원칙을 강조합니다. 현대인들의 눈에는 당시에 전쟁 포로를 다루는 방식에 대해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도 있었는데, 문화적, 인식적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모세를 통해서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라는 성, 성전, 그러니까 거룩한 전쟁을 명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 부녀들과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탈취하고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미디안을 정벌하고 돌아온 군인들을 맞이하면서 기뻐했지만 모세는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 화를 냅니다. 그 이유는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군인들은 왜 사로잡고 노략한 것을 가지고 돌아온 것일까요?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쳐서 멸하라고 명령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좋은 것은 남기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은 진멸했습니다. 명령을 착각하거나 잊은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불순종이었죠. 그러면서도 사울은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했다는 마음에 없는 소리로 변명합니다. 그때 사무엘은 그가 분명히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악을 행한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순종하려는 마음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순종이 아니면은요, 불순종입니다. 적당한 순종은 없는 것이죠. 당시 전쟁에서 여자들은 전리품으로 여겨졌고요. 하나님은 미디안이 완전히 멸절시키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니므로 여자들을 살려서 끌고 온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세는요, 그들이 끌고 온 여자들 중에서 앞서 바알브올의 사건에 연루된 자도 있었을 것이기에 이스라엘 안으로 데리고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미디안과 싸우게 하신 이유가 발람의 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하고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께 범죄한 까닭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만 사천 명이나 전염병으로 죽임을 당하지요. 이에 대해서 악을 멸하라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입속을 챙기기 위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것이죠. 한 번의 승리가 끝이 아닙니다. 성도는 영원한 승리를 위해서 주님이 말씀하신 뜻을 바르게 깨닫고 바르게 순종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정결하지 않은 짐승을 먹을 수 없듯이 이스라엘 백성을 범죄하게 한 여인을 진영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이스라엘을 오염시키는 행위였습니다. 모압과 미디안 여인들과의 음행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벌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미디안 여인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누가 브올에서 음행을 저지른 여인인지 구별할 수 없었기에 하나님은 여인들 중 남자와 동침하지 않은 여인만 살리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이에 따라서 남자와 동침한 적이 있는 여인은 모두 죽이고 처녀와 여자아이만 살려두었습니다. 남자아이의 경우에도 나중에 반기를 들 수 있기에 모두 죽이지요. 이것이 오늘날 윤리적인 가치와는 많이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이스라엘 진영 안에서는 범죄의 소지가 있는 것은 절대 들여올 수 없다는 원칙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을 죄악으로 이끌 수 있는 어떤 요소도 주변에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방탕한 문화를 즐기는 친구나 이웃과는 거리를 두어야 하고 그런 문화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늘 주변을 청결, 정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하신 후에 그들이 다시 성결한 백성으로 서도록 정결 예식을 통해 전쟁에 나간 이들의 몸과 포로들의 몸, 의복과 모든 기구를 깨끗하게 하도록 명하십니다. 당시에 전쟁에서 승리한 것만큼이나 기쁜 소식은 없었고 승전하고 돌아온 군인들은 영웅으로 칭송받기 마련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아무리 전쟁 영웅이라고 해도 전쟁으로 부정해졌으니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따라 이스라엘 진영 밖에서 칠 일간 주둔할 것이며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정결하게 하는 물, 즉 붉은 암송아지의 잿물로 모든 의복과 나무와 염소 털 등으로 만든 도구에 이르기까지 정결례를 치르라고 명령하십니다.
금속으로 만든 도구는 불에 넣어서 그 부정을 다 태운 후에 정결하게 하는 잿물로 정결례를 치러야 했고요. 불에 타는 것들은 물로 씻거나 빨아서 깨끗하게 하고 정결례를 치르고 난 후에야 진영에 들여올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전쟁에 승리하고 이방 세상 가운데 이스라엘의 강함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 하더라도 그 기쁨 때문에 경거망동해서 이스라엘의 진영이 죄나 부정에 노출되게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전쟁 전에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의 승패를 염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제 다 끝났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승패에 대한 사람의 염려는 무의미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승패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승리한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관심을 두십니다. 여호와의 거룩한 전쟁도 우리의 영적인 전투의 삶도 거룩을 목적으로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승리했다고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승리했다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안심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이겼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항상 거룩해야 합니다. 사업에서 큰 이익을 했거나 승진을 했거나 원하던 직장이나 학교에 들어가는 등 기뻐할 만한 일이 있을 때 우리 자신을 더욱 살펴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에서의 기쁨 때문에 마음이 풀어져서 경거망동하거나 나태해지면 신앙인답지 않게 행동을 하거나 하나님을 잊는 어리석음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마음속에 있는 욕구들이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소한 것이고 죄가 되지 않는 가치 중립적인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더욱 거룩하게 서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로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항상 순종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애써야 하겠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세상 가운데 있고 세상과 영적인 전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가 영적인 전투에 승리를 거두더라도 그 때문에 교회에 부정한 것이 들어오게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불신자들에게 마땅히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지만 그들을 배려하기 위해 타협이 신앙을 변질시키는 데 이르기까지 해서는 안 되겠죠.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과 거룩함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큰 승리를 거두고 돌아온 정벌군이었지만 모세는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야 함을 다시금 강조합니다. 더러운 우상숭배를 유입할 가능성을 철저히 차단하도록 했고 모든 군인과 물건은 칠 일 동안 깨끗하게 한 후에 진 안으로 들어오도록 했습니다. 모세의 단호한 조치로 인해 이스라엘은 승리의 기쁨에 도취되지 않고 자신들이 구별된 백성, 거룩한 공동체임을 다시 한번 자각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큰 일을 행하는 것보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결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웃게도 하고 울게도 하는 세상 일에 휘둘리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마음의 중심을 바로 잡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 죄를 멀리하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런 진정한 승리의 삶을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붙잡아 주심과 우리를 도우심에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우리의 삶에 오늘도 이어지기를 소망하며 무릎 꿇어 엎드립니다. 인간적으로든 또 어떠한 상황적인 것으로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거룩하게 여기시지 않는 것들, 우리의 신앙에 절대 긍정적일 수 없는 요소들을 우리는 괜찮다고 어쩔 수 없는 것 아니냐며 받아들이는 것이 있는 것은 아닌지, 또 우리의 기쁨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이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니냐며 받아들이는 죄악적인 요소들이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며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보여주시는 것이 있다면 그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우리가 받아들인 것이기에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은혜를 주시고 단호한 결단력을 주시어서 그런 악한 것들과 거룩하지 못한 것들과 타협하는 삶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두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 위해 몸부림치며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를 도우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